월간 시사문단 이천이십삼 년 일월호 동화부문 신인상 당선을 축하드립니다. 잃어버린 해바라기 안인숙. 마지막 페이지에 쓰여있던 친구의 일기는 더 이상 이어지지 않고 글씨가 번져 있었다. 그리고 나는 바닥에 떨어져 있던 한 장의 사진을 집어들었다. 옅은 미소에 보조개가 예쁘던 바로 그애의 얼굴. 그건 바로 한 번도 본 적 없었던 엄마의 어린 시절 모습이었다. 나는 문을 박차고 뛰어나갔다. 구십칠 번 버스를 타고 종점으로 향하는 내내 몇 번이나 허벅지를 꼬집어 보았다. 드디어 종점에 도착. 나도 모르게 다리가 후들거렸고 마침내 빵집이 있던 곳에 다다랐다. 그런데 없었다. 어제까지만 해도 빵을 만들었던 초록색 문의 빵집이 사라진 채였다. 대신 그 자리에는 노란 물결이 일렁이며 눈부신 해바라기 밭이 펼쳐져 있었다. 나는 한여름 태양을 향해 피어있는 해바라기 가득한 그곳을 오래도록 멍하니 바라보았다.